어, 교과 외적인 과정이지만 그래도 우리가, 어, 우리 리과생들이니까 이 기하적 확률을 한 번씩 해봐야 돼요. 뭐 딴 게 아니라, 어, 여러분들 얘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한번 해볼게. 어, 재미난 것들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단계별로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난이도를, 어, 조금씩 가봅시다. 자, 뭐냐 하면, 어, 오른쪽 길이가 이인 정사각형이 있어요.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자, 그랬을 때, 어, P가, P가 요 위에, 어, 우리가 점을 찍힌대요. 요 내부에. 자, 그랬을 때, 피비씨가 일보다, 넓이가 일보다 작을 확률이래요. 예. 얘 넓이가 일보다 작대. 어? 밑변이 이야. 무슨 얘기야? 높이가, 어, 일보다 작으면 되는 거지, 뭐. 야, 일. 여기가 일이라 보자. 일. 어, 그럼 P가 어디 있으면 돼? 여기에 아무데나 존재하면 우리가 뭐 가능하다라는 얘기죠. 맞지? 어. 그래서 우리가 답은, 어, 일 번은 이분의 일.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된다. 그리고 우리가 이런 거예요. 어, 우리가 그, 이런 거야. 점이 모여서 우리가 선을 이루죠. 맞지? 그러면 우리가 점이, 그러니까 우리가 니네 점의 길이는 구할 수 있니? 이런 거는 우리가 정의를 안 해요. 맞지? 점이 붙어서 우리가 선이 돼야지만 얘를 길이를 정의를 한다고. 그럼 마찬가지로 넓이도, 넓이는 뭐예요? 선이 모여서 우리가 넓이를 정의를 해. 그럼 내가 선의 넓이를 정의를 할까? 안 해요. 알겠지? 어, 그래서 여러분들 뭐 이 선의 넓이는 우리가 생각을 안 해도 됩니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번을 보자. 자, 이 번은 뭡니까? 피에이비랑 피비씨가 동시에 둔각삼각형입니다. 얘들아, 둔각삼각형은 생각해보면은 얘는 어떤 식이야? 한 각이 구십 도를 넘어가는 거야. 맞죠? 그럼 얘는 부등식이라고 볼 수 있지. 우리 부등식은 항상 뭐부터 시작해? 어, 방정식부터 시작한다. 방정식부터 시작한다. 그럼 무슨 얘기야? 구십 도가 될 때, 어떤 삼각형이 구십 도가 될 때가 뭐예요? 보여야지. 언제야? 야, 여기 비씨, 피비씨가 구십 도가 될 때가 언제니? 어, 여기 반원이 된다라는 얘기죠. 그렇죠? 반원. 어, P가, P가 여기 있을 때 다 구십 도잖아. 비씨를 지름으로 하는, 어, 원주가 이렇게 구십 도. 맞죠? 구십 도. 그럼 얘 안쪽 바깥쪽. 둔각이니까 안쪽.
좀 더 정확하게 하자면은, 어, 얘를 제외한 안쪽. 자, 반대로 누구냐? 어. 자, 이쪽으로는, 어, 여기 에이비씨도 요 빨간색이 구십 도니까 요 안쪽이, 어, 둔각삼각형. 자, 그래서 우리가 답은 어떻게 됩니까? 요 부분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요 부분 구할 수 있죠? 어. 야, 얘 부분 넓이 어떻게 구하냐? 원에서 못 빼면 돼? 요 직각삼각형 빼면 되겠죠? 어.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기하학적 확률에서, 어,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워하는 거, 자, 연습 문제 하나 있는데요. 자, 요걸 한번 봐볼게요. 음, 몇 번이었더라? 어, 요거네. 자, 십육 번 문제네요. 자, 자, 기하학적 확률. 자, 요거 한번 해볼게. 자, 여러분들, 한 변의 길이가, 한 변의 길이가 아메리카노. 크, 여러분들, 십 센티미터. 자, 여러분들. 자, 한 변의 길이가 십 센티미터 정사각형 모양의 타일이 여기 막 붙어 있는 거야. 어, 계속 붙어 있는 거야, 이렇게. 자, 그랬을 때, 이 넓은 마루에, 이게 몇 개 있는지 몰라. 이 넓은 마루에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동전을 내가 이렇게 톡 던지는 거야. 톡 던지는 거지. 자, 그랬을 때, 어, 이런 거죠. 한 장의 타일에 완전히 얹힌다. 이렇게, 이렇게 튀어나오면 돼, 안 돼? 안 되고, 한 장의 타일에 완전히, 어, 우리가 그, 얹히는 경우를 우리가 한번 구해보세요. 자, 그럼 얘는 있잖아. 전체를 구하면 좀 그렇고, 내가 표본 공간을 정해주는 거야. 누굴 기준으로 해서? 요거. 어, 요거 하나. 하나, 이 하나를 표본 공간으로 딱 정해주는 거지. 요 하나를. 하나를. 자, 그랬을 때, 우리가 반지름 일짜리인 요런 원, 반지름 일짜리인 원, 얘를 갖다 두는데, 얘도 우리가 항상 우리가 그, 원은 뭐가 중요해? 요 중심이 중요하죠. 나는 그래서 이 원을 여기다 이렇게 던져놨을 때, 이 중심이, 중심이 갈 수 있는, 갈 수 있는 면적을 내가 한번 생각해 보는 거지.
중심이 갈 수 있는 면적. 야, 그러면 얘가 여기 온전히 들어가야 돼. 온전히 들어가야 돼. 그럼 어떻게 될까? 얘 경계가 뭐가 될까? 온전히 들어간다는 거는. 얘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걸쳐 있다고 생각해봐봐. 이런 식으로. 어? 근데 중심이 어디를? 어. 요 노란 선을 중심이 넘어갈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그 중심이, 어. 요 안쪽으로만 있어야지 내가, 어, 이, 이 큰 표본 공간을 내가 넘어갈 수 없다라는 겁니다. 야, 그럼 답은 어떻게 될까? 한 장의 타일에 완전히 얹힌다는 거는 표본 공간을 내가 십 곱하기 십으로 봤죠? 어, 요 한 장. 자, 그랬을 때, 어, 요 한 장이 완전히 얹힌다는 거 뭐예요? 얘, 얘, 이거 한 변의 길이가 얼마짜리냐? 어, 팔짜리네요. 팔. 그럼 얘는 팔 곱하기 팔이 됩니다. 자, 얘가 팔 곱하기 팔이 돼요. 자, 그런데, 어, 우리가, 그, 이 번 한번 보자. 얘들아. 두 장의 타일에 걸칠 때는 어떻게 걸쳐? 야, 얘가 두 장의 타일에 걸쳐야 돼. 예를 들어서. 그럼 두 장의 타일에 걸친다는 건 어떻게 돼? 이렇게 겹치거나, 이렇게 겹치거나, 이렇게 겹치거나, 이렇게 겹치는 거지, 맞지? 어. 그럼 원의 중심이 어디 있으면? 이 노란색을 삐져나와서 여기 있는 거죠. 어. 얘 말고 이쪽 오른쪽으로 삐져나오면 이쪽으로도 겹칠 수 있잖아, 이쪽. 이쪽 부분하고도. 그래서 얘는 이렇게 된다. 자, 이렇게. 자, 얘는 하나에 팔짜리니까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자, 이 번의 답은 뭐가 되냐? 얘도 표본 공간은 십 곱하기 십이고요. 어, 얘는 얼마야? 팔 곱하기 일이 몇 개 있어? 네 개 있어요. 자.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 볼게요. 여러분들 이게 중요한데, 어, 동전을 던졌을 때, 이 동전을 던졌을 때 이 동전이 겹칠 수, 그러니까 동전이 들어갈 수 있는, 어, 타일이 최대 몇 개야? 네 개지. 그럼 얘가, 어, 얘네들 다 더하면 얘가, 어, 전체 표본 공간이 된다는 거거든. 그래서 나는 뭐냐면, 이 세 장 타일이 겹치는 게 조금 좀 생각이 잘 안 나. 까다로워. 그래서 나는 얘부터 먼저 풀 거야. 네 장. 어? 이런 거예요. 야, 네 장 타일이 겹친다는 거 뭘까?
어. 네 장 타일에 정확하게 겹칠 때가 얘를 중심으로 하면은 이런 상황이죠. 맞지? 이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요 상황 안에서 요, 요 안쪽 부분에만 있으면 우리가 어떻게 돼? 나머지 네 부분하고 다 겹친다는 거야. 중심이. 어. 무슨 말인지 이해돼? 중심이. 중심이 여러분들 중심이 요 안쪽에만 있으면 중심이 요 안쪽에만 있으면은 다 거리가 일 안에 들어오잖아. 맞죠? 다 거리가 일 안에 들어오기 때문에 어, 이 네 개의 면하고 다 겹친다라는 거예요. 야, 그럼 얘는 어떻게 돼? 표본 공간 여기는 내가 이제 표본 공간 안에서 표현해야 되죠? 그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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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맞지? 어. 자, 얘도 어, 이해를 높게 했으니까 자, 요렇게 그려야 된다. 자, 그럼 사 번의 답은 어떻게 됩니까? 얘도 전체 표본 공간이 십 곱하기 십이고요. 얘는 뭐냐? 반지름 일짜리 사분의 네 개니까 그냥 원이네. 파이 이렇게 한다라는 얘기지. 자, 그러면 자, 여러분들 삼 번 답이 어디가 돼? 삼 번 답이 어디가 될 수밖에 없어? 전체 표본 공간이 아까 십 곱하기 십이었잖아. 그럼 이쪽이죠. 이렇게. 얘가 어, 요거 네 개가 우리가 표본 공간이 될 수밖에 없다. 됐죠? 이렇게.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그러니까 요 부분을 너희들이, 너희들이 쉽게 찾을 수 있냐고. 없다고. 그러니까 내가 쉽게 좀 생각할 수 있는 거 한 장, 두 장, 네 장을 먼저 해보고, 어, 그 다음에 표본 공간에서 내 여사건을 이용해서, 어, 쟤를 구해주면 되겠다라는 얘기죠. 자, 어, 이게 십육 번 모양이었고요. 그 다음에 너희들이 뭘 하나 연습을 해야, 어, 한 번 더 해봐야 되냐면요. 이걸 한번 연습을 한번 해봐야 돼. 자, 요겁니다. 유제 팔 번. 자, 얘 한번 볼게요. 길이가 여러분들 A서부터 B까지 요 길이가 얼마래요? 어, 이래요. 자, 요 길이가 이래. 자, 그런데 요 선분 에이비 위에서 두 점 C하고 D를 잡는데요. 음, 나 C야. 음, 나 D야. 자, 그랬을 때 이 선분 선분 씨디가 일 이상이 돼야 된대. 어? 얘일 우리가 확률, 어, 얘를 갖다 구하래요. 얘들아, 얘 표본 공간이 얼마가 될까? 얘 표본 공간이 이 분해가 되겠지. 맞니? 여기 전체 길이가 이니까. 어, 이거 오 다시 팔 번. 유제, 유제 팔 번. 여러분들, 어, 구십삼 쪽에. 여러분들, 표본공간 이다. 이렇게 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이렇게 쓰는 순간, 어, 여러분들, 어, 얘 답은 안드로메다로 갑니다. 여러분들. 안드로메다로 가요. 자, 얘는 우리가 어떻게 가야 돼? 중요한 건, 지금 C도 지금 정해져 있고, 아, 정해져 있지 않고, D도 정해져 있지 않은 거야. 어, 얘네들은, 어, 미지수가 두 개로 나와야 돼요. 미지수가 두 개로 나와야 돼. 어떻게? 자, 요 길이가 이라 그랬잖아. 그럼 내가 이런 거지. 어, 내가 A를 기준으로 잡습니다. 기준. 그랬을 때, 내가 요 C까지의 거리를 내가 X라고 보자. 이렇게. 내가 D까지의 거리를 내가 뭘로 본다? 어, Y라고 본다. 이렇게. 자, 그럼 뭡니까? Y 마이너스 X가 뭐 이상? 일 이상. 맞아? 그렇지. 야, C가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알아 몰라? 몰라. 어, 절대값. 자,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죠. 자, 그런데 우리가 항상 할 때 표본 공간을 정해줘야죠. 야, 이때 X하고 Y의 뭐가 범위가 주어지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어, 영부터 이까지라는 어, 이런 표본 공간이 정해집니다. 자, 그럼 보이냐? 음. 얘네들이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어, 좌표 평면에 그려진다라는 얘기죠. 이렇게 그려진다. 자, 이 열 이, 이 열 이. 그럼 우리가 어떻게 돼? 우리의 표본 공간이 이, 이. 그래서 얼마가 돼? 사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의 확률은 이가 아니라 어떻게 돼야 돼? 표본공간 사분의로 우리가 가준다.
야, 근데 얘 풀면 어떻게 되냐? 얘 풀면 어떻게 돼? y 마이너스 x가 일보다 크거나 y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된다라는 얘기죠? 어. 그럼 뭐예요? y는 x 플러스 일, y는 x 플러스 일보다 y가 이상이니까 이쪽이네. 자, 얘는 y는 x 마이너스 일보다 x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니까 이쪽이네. 맞지? 어. 그럼 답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팔분의 일이네. 맞지? 어. 아, 팔분의 이. 오케이. 팔분의 이니까 여기 사분의 일. 이렇게 답이 되겠네. 맞죠? 뭐, 아니, 넓이, 넓이로 가면 일이, 넓이로 가면 일이고. 오케이? 어. 자, 어, 여러분들, 어, 지난 시간에 애들이 재밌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 내가 서비스로 하나를 내가 한번 더 해줬거든요? 여러분들, 자. 왜?
누가 재밌다 했어?
재밌잖아. 어? <laughs> 너 너무 잘하는데. 자, 여러분들, 어, 우리가 대표적인 기하학적 확률에 있어서, 여러분들 이제, 왜냐하면 우리가 뭐, 여러분들 솔직히 논술도 생각하고 있지 않나? 어, 이런 걸 또 우리가 한번 해보는 거야. 뭐? 가장 대표적인 게 여러분들, 이건 들어봤죠? 어, 브이퐁 들어봤지, 여러분들. 들어봤을 거야. 레드선. 자, 우리가 비퐁에 여러분들 바늘 문제라고 있어요. 음. 자, 이 대표적인 우리가 기하학적 확률인데요. 이게 뭐냐 하면 이런 거야. 자, 자, 우리가 어, 요런 식이 있었을 때, 어, 요런 식이 있었을 때, 어, 이게 지금 어, 야, 야, 여긴 세 칸 그리고 여긴 네 칸 그렸어. 바보. 자, 음. 이런 선들이 있어요. 이런 선들이 무한히 존재합니다. 근데 간격이 지금 어때? 음. 요 간격이 일치해. 요 간격이 일치해요. 자, 어, 우리가 요 간격을 우리가 뭘로 볼까? large L로 한번 봅시다. large L. 길으니까 large L. 자, 근데 내가 여기다가 뭐 하냐면은 바늘. 야, 우리 바늘이 어떻게 생겼니?
왜 어이없어? 자, <laughs> 여러분들 바늘이 어떻게 생겼어? 어, 그냥 여러분들 이렇게 생겼어요. 어, 이렇게 생겼어. 자, 요 바늘. 아, 색깔이 좀, 아, 잠깐만요. 자, 바늘. 나 바늘이야. 어, 얘의 길이를 L이라 보자. 근데 얘는 뭐보다? large L보다는 우리가, 어, 작거나 같아요. 이렇게. 그런데 얘가 있잖아. 이런 거야. 자, 선이 막 있어. 선이 막 있어. 내가 바늘을 이렇게 톡 던져. 바늘을 이렇게 톡 던졌을 때 이 바늘이 이 선에 걸칠 확률을 물어보는 거야. 이런 씨. 어, 자, 미안. 아, 제, 아, 이제 이해시켜줄게. 자, 이 바늘이야. 바늘을 이렇게 던져. 던졌을 때 이렇게 되면은 안 걸치지. 어, 이렇게 되면 어때? 걸치는 거야. 이런 확률을 구하는 거지. 이런 확률을. 자, 그러면 한번 보여줄게요. 내가 딱 걸쳤을 때를 한번 보자. 얘가 어, 한 요렇게 우리가 어, 바늘을 이렇게 걸쳤어. 걸쳤어. 이렇게. 자, 그랬을 때 얘를 우리가 뭘로 바라본다? 우리가 요 각도를 기준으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는 거야. 얘를 내가 X, 어, X 라디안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X 라디안. 세타로 해야지 여러분들 좀 느낌 올까? 세타? 어, 세타로 하자, 세타. 자, 우리가 세타로 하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뭐가 만들어지냐면은, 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요 길이 있잖아. 여기까지 요 길이. 요 길이를, 어, 우리가 새로운, 여기가 우리가, 어, S? 어, S라고 이렇게 해보자. 오케이, S. 요 거리를. 아니다. 야, 우리 정의로 하자, 그냥. 어차피 우리가 점, 얘 지금 어디 뭐냐면 점과 직선 사이니까 그냥 나 여기 D라고 한번 표현해볼래. 어. 요렇게, 요렇게 많이 나와서 그래, 여러분들. 어, 표현 자체가. 여러분 네이버에 이거 쳐봐봐. 다 나와. 어, 워낙 유명해서 가장 기본적인 이런 거라서. 여러분들 논술 준비할 때 이거는 거의 다 풀어요. 모든 논술학원에서. 자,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 잘 봐봐. 여기가 D야. 그리고 여기가 L이야. 여기, 여기가 L이야, 지금. 여기 small L. 그럼 이런 상황으로 봤을 때, 이런 상황으로 봤을 때, 언제 겹쳐질까? 언제 겹쳐질까? 내가 안 겹쳐질 때를 예를 들어서 써볼게. 자, 야, 이렇게 되면 안 겹쳐져. 안 겹쳐져. 이렇게 되면 안 겹쳐지고요.
얘, 얘랑 이룬 각을 우리가 세타라 보고요. 어. 얘는 요, 얘 선과 얘 선의 요, 요, 여기를 우리가 D라고 봤어요. 이러면 안 겹쳐진다고. 무슨 얘기일까? 자, 요걸 이용하는 거야. 내가 요렇게 연장선 한번 가볼게. 이런 식으로. 어. 요 길이가 얼마니? 어, 요 길이가 L 사인 세타야. 어. 자, 이겁니다. 그럼 무슨 얘기야? L 사인 세타가 D보다 어때야 돼? 어, D보다 어, 크다라고 보자는 거야. 음, 같으면 오케이. 어, 같아도 딱 걸치는 거니까 어, 이렇게 냅니다, 여러분들. 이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보는데, 자, 그러면 얘를 갖다 우리가 어떻게 그려야 되냐 하면 이런 거죠. 야, 여기서 보면 야, 세타도 변하지. 세타 변하지? D도 변하지. 근데 이 L은 변하는 거야, 안 변하는 거야? 안 변하는 거야. 그럼 얘는 무슨 취급? 상수 취급. 자, 세타랑 D는 무슨 취급? 변수 취급. 오케이? 변수 취급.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 필요해. 어. 그럼 여기서 자, 우리가 어떤 함수? 세타에 따라서 D가 어떻게 변하냐? 이게 바로 뭡니까? 어, 삼각함수가 만들어진다라는 거지. Y는 sin x, Y는 L sin x. 이렇게. 자, 그런데 얘는 요 세타를 우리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영 도에서부터 백팔십 도까지만 보자. 알겠지? 어. 그래서 영부터 우리가 파이까지만 보자라는 얘기예요. 그럼 어떻게 돼? 우리가 사인 그래프가 영부터 파이까지가 이렇게 어, 무덤 하나가 만들어지죠. 왜? 무덤 맞잖아. 우리가 고인돌 쓰지 않잖아, 지금. 어. 자, 무덤 만들어지면서 여기가 얼마가 돼? 어, 최대값 L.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현 가능하다라는 얘기지. 오케이? 어. 자, 이런,
설마 막 적당히
어, 알았어. 이제 다음 내줄게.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냐면요. 이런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제 하나, 우리가 표본 공간이 중요해. 야, 지금 얘는 어디야? 어디 넓이야?
자, 얘가 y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이쪽이야, 맞지? 어, 요쪽 넓이가 우리가 답이 되는 건데, 요쪽 넓이가, 아, 요쪽 넓이가 우리가 사건이 된다는 거야. 어. 근데 우리가 근원 사건이 어떻게 될까? 근원 전체. 전체는 우리가 세타는 아까 요 세타, 세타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영부터 파이까지라고 이렇게 세타는 정해져 있어요. 영부터 파이까지. 여기서 누구만 정해주면 돼? 여기 D, 요 Y좌편 정해주면 돼. 야, 저기서 D 봐봐. D는 어디까지만 갈 수 있어? large L까지만 갈 수 있다라는 얘기지. 이해되냐? 어. 그래서 여러분들 D는 봐봐. 어, D는 large L까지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야. large L. 근데 large L은 어때? 이 small L보다 더, 어, 큰 거죠? 크거나 같은 거죠? 어. 자, 이렇게 됩니다. large L의 범위는 영부터 여기까지. 그래서 우리가 근원 사건이 어떻게 돼요? 어, 이런 범위가 된다라는 이런 문제가 있어요. 어. 자, 그래서 굳이 우리가 쓰자라고 하면은, 어, 자, 이 비퐁의 바늘이, 어, 요, 어, 요, 그 선에 걸치는 확률을, 어, 걸친 사건을 내가 A라고 보면, 내가, 어, 피에이는 전체가 얼마야? 파이 L. 어, 파이 곱하기 L에다가, 얘 넓이. 여러분들 이거 좀 외워두면 좋아요. 여러분들 이제 적분에서 배울 거야. 기억나는 사람 있어? 기본적인 사인 코사인 요 무덤 하나의 넓이가 얼마다? 얼마다? 이야. 알겠지? 어, 이, 이, 이. 어, 무덤 하나의 넓이는 이입니다. 야, 근데, 야, 이제 생각해봐봐. 얘는 얼마가 될까? 얘 무덤 생각해봐. Think about. 기하 배운 사, 어, 어제도 얘기했는데, 내가. 얘가 높이가 원래는 기본이 얼마야? 일이지. 근데 얘는 뭐가 됐어? L 됐잖아. 어, L배 우리가, 어, 올라간 거예요, 높이가. L배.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이 곱하기 L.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음. 어, 재밌잖아. 어. 자, 뭐, 생각하는 어떤 관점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우리가 이렇게 기하를, 기하적 확률을 우리가 얘기할 수 있다. 어, 라는, 뭐, 대표적인 문제라서 쌤이 여러분들 좀 방학 특강이니까, 어, 서비스로 여러분들 한번, 어, 보여줬고요.